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40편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40편 1절에서 17절 말씀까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구약성경 831쪽에 있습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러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성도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인생은 사는 것일까요? 아니면 살아내는 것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가만히 있어도 사는 것이라면 그 의미가 없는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도 창조하신 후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 위에 충만하라, 정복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우리에게 주셨지요. 흔히 문화 명령이라고 부르는 말인데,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도 인생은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목적을 가지고 살아내는 것이 맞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말고 이 세상에서 살아내야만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다시 한번 우리가 이와 같은 인생을 살아낼 때 잊지 말아야 할 사실과 행동에 옮겨야 하는 모습이 오늘 다윗이 지은 이 시편 40편 말씀에 잘 증거되고 있는데, 이 사실을 함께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시편 40편 말씀은 1절과 10절 그리고 11절에서 17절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과거의 체험을, 그리고 후반부는 여호와께 구원을 간구하는 이 현재의 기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이 앞부분의 내용에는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들으셨도다, 2절 말씀에 견고하게 하셨도다, 3절 말씀에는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그리고 4절에는 복이 있도다, 그리고 5절 말씀에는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는데, 이 말들은 모두 지난날 여호와께서 오늘 시편의 지은이인 다윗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행하신 그러한 과거의 행적들을 찬양하는 말이 지금 우리들이 본 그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같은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지만 이러한 행적 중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다윗의 행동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 1절에 나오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죠. 지난날 자신이 어려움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기가 막힐 웅덩이와 그리고 그 수렁 속에서 끌어내 주셔서 자신의 발을 반석 위에 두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입술에 찬송까지도 주셨지요. 바로 그 순간 시편의 지은이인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들이 너무나 크고 놀라워서 하나님은 누구와도 견질 수 없고 또한 그의 생각은 셀 수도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다윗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것이죠. 이 기다림은 맹목적이거나 그리고 막연한 기다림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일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그런 확신과 믿음을 가진 기다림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3절과 4절에 반복되고 있는 여호와를 의지한다 라고 하는 이 구절은 다윗이 바로 하나님 앞에 이러한 심정을 가지고 기다렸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이 다윗은 자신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기다렸던 것이죠. 그리고 결국엔 이 하나님께서 이런 자신의 믿음에 응답하셨기 때문에 오늘 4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가 복되도다 라고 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확인한 이러한 다윗의 고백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신실하신 모습을 바로 다윗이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를 통해 확인시켜 줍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은 그때나 그리고 지금이나 조금도 바뀐 것이 없다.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주님의 법이 자신의 마음에 있을 때, 또 그리고 자신의 이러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했다는 이 사실을 통해 바로 자신의 이러한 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지난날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여호와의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며 또한 하나님의 성실함과 구원하심 그리고 인자와 진리를 나는 나만 알고 있지 않고 선포하고 전하겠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에 남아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을 기억하면서 과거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나는 그 흔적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기다림과 또한 자신의 그 의지함으로 경험할 수 있었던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앞으로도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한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마음을 고백한 다윗은 만만치 않은 자신의 현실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다시 한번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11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이 간구는 주의 긍휼이 자신을 떠나지 않고 또한 여호와의 인자와 진리라고 하는 그 보호막이 자신에게서 거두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표현한 오늘 말씀의 한 부분입니다. 과거에 보여주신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의 긍휼이 함께 하시고 또한 인자와 진리로 나를 보호해 주신다면 지금 자신이 처한 어려움을 견딜 수 있고 또한 이겨낼 수 있다라고 확신한 것이죠. 지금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간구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고난의 때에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아는 일은 정말 중요하지요. 만일 이러한 때에 필요하지도 않고 또 중요하지도 않은 것을 구하고 있다면 그것은 시간 낭비일 뿐만이 아니라 더 큰 고난으로 자기 자신을 밀어 넣을 수 있는 어리석은 행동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그 인생을 통해 이러한 사실을 잘 깨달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와 같은 어려움 속에서 다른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긍휼하심과 보호하심을 간절히 바라고 기도한 것이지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다윗이 처했던 상황은 낙심을 가져올 만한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정말 그럴만도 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14절을 보게 되면 자신의 생명을 찾아 멸하려고 하는 자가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한 자신의 해를 기뻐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15절에는 조롱하는 자가 자신을 둘러싸고 있다고도 말씀을 하고 있지요. 적극적으로 다윗을 해치려 하는 그런 악한 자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그런 상황을 표현한 말입니다. 이러한 어찌 보면 정말 극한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이 다윗 왕은 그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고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은혜가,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그 흔적이 이러한 수렁에서 나를 건져내어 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으로 간구한 것입니다. 이러한 확신을 담아서 그는 주님의 구원을 사랑하는 사람은 여호와는 위대하시다라고 노래할 수 있을 것이고, 또한 비록 궁핍함 가운데 놓이게 되어도 주님께서 나의 도움이 되어 주시고 또한 나를 생각하여 주시기 때문에 노래하고 기뻐할 것이다 라고 하는 찬양을 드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지난 시간 동안 있었던 일을 돌아보곤 합니다. 그러면서 부족했던 것, 그리고 아쉬웠던 일들에 대해서 반성도 하고요. 또한 이러한 시간들 속에서 확인하게 된 시행착오들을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고 스스로에게 다짐을 하곤 하지요. 또 한편으로는 부족하고 또한 아쉬웠던 일들 속에서 예상치 못한 일로 감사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와 같은 일은 정말 우리 마음에 큰 감동과 또한 감사의 마음을 가져오기도 하지요. 이러한 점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지난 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회고해 보는 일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나온 우리 삶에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라고 하는 그 흔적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여호와를 기다리던 우리에게 응답하셨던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에 대한 기억이 남아있기 때문이지요.
그동안 여러분들에겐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이 자리 잡고 계셨습니까? 거창하게 뒤돌아 살펴보지 않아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이 제한된 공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 찬송할 수 있다는 이러한 사실 하나로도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또한 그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사실 외에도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은혜의 흔적이 있다는 이러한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를 불러오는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러한 흔적을 잠시 잠깐 돌아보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미 확인하셨던 것처럼 그 흔적을 돌아보고 난 후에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이 흔적을 잊지 않고 마음에 품고 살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 흔적을 주신 하나님을 확신하면서 자신은 늘 하나님께 간구하고 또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또 다시 찾아온 자신의 고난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그 하나님은 나를 늘 생각하신다는 확신을 갖고 하나님께 다시 한번 부르짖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17절입니다. 주는 나의 도우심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시여 지체하지 마옵소서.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빨리 해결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나 근심을 가져오는 그러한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아마 각자가 처한 상황은 다르지만 여러분 주변을 맴도는 고민거리 몇 가지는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이렇게 해결되지 않는 개인사로도 어려운데 요즘엔 코로나19로 인한 사회 문제까지 생기고 또한 우리 주변이 그러한 두려움 속에 놓이게 되는 것을 볼 때 말 그대로 진퇴양난, 어찌 보면 첩첩산중과도 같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도무지 이러한 상황들이 잠시 잠깐이라도 우리를 마음 편하게 놓아두지를 않고 있지요. 빨리 탈출구를 찾았으면 좋겠는데 마땅한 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주의 자녀 여러분, 오늘 다윗처럼 먼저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흔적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위대하심으로 나와 지금 이 순간에도 동행하고 계시고 늘 나를 생각하고 계신다는 이와 같은 이 진리의 말씀을, 이러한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영혼 깊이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일 우리가 이러한 흔적을 확인했다면 그 은혜에 대한 확신을 갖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같은 확신을 붙들고 기도할 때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시고 또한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이러한 진리의 말씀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의 확신에 찬 이 믿음의 노래가 여러분의 노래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환난과 또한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 원수의 공격을 받기도 하지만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믿음으로 기다리시고 또한 주님께 도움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우리에게 결국 하나님께서는 도움이 되어 주시고 또한 우리 삶의 구원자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동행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음속 깊이 되새겨 보시고 더욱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고 믿음으로 간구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돌아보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저희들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의 흔적이 우리 삶 가운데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그 우리 삶의 고비고비 가운데 새겨져 있는 그러한 은혜의 흔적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낙심이 되고 어려움이 찾아오고 또한 우리를 혼란 가운데 빠뜨릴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의 흔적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윗이 삶 속에 고비고비마다 찾아오는 그러한 어려움과 또한 자신을 낙심하게 만들고 또한 힘들게 만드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을 돌아봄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었고 또한 그 수렁과도 같은 그 자리에서 건져냄을 받을 수 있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오늘 다윗의 이와 같은 고백을 다시 한번 영혼 깊이 되새기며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을 돌아보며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지혜로운 당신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우리가 이렇게 제한적으로 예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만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과 보호하심이 우리 예수동행교회 그리고 예수동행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떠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남은 3일 주일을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